선물 사왔어요.
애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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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교.
수박상자. 신발은 삐잉이랑 나랑 그 다음에 우리 까추랑 그 다음에 소울 오빠랑 셀링이. 아메는 안 받으신다 그래가지고, 그래서 우리 이제 그리고 우리 이렇게 언니들하고 오빠들 팬티 선물. 그래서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이거 뭐야, 쿠키 만들잖아요, 수요일날. 그래서 수요일날 쿠키 만드는 거랑 같이 직접 만든 쿠키랑 이제 명품 팬티 이렇게 해서 선물로 드리려고. 신발은 목요일날 온대요. 백화점에 그 재고가 다 떨어져가지고, 그래서 맛있는 것도 좀 까추랑 소울 오빠랑 맛있는 것도 좀 사드리면서 직접 드리려고 생각하고 있어요. 스쿠터 타고 갔다 왔는데 비가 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비 안 맞게 하려고 저는 다 이렇게 비 다 맞고 막 이렇게 이렇게 가리고 왔어. 스쿠터 타고 비 오는 데 있잖아, 이러고. 그래서 감기 몸살 와가지고 신발을 5켤레를 샀더니 주세페에서 카드가 안 긁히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아 진짜 너무 웃겨. 셀링이랑 나랑 거기 서가지고 계좌이체 신청하고 왔잖아, 진짜.